네, 안녕하세요. 장군보살입니다. 올해는 47세. 자, 올해는 또 이제 운이 들었죠.
아, 네.
토끼띠가 운이 들었으니, 자, 구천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, 응? 더불어서 성주운이 들어오고, 더불어서 내가 옛날, 아주 옛날 풍습을 지극히 믿는 사람 많아.
네.
옛날 풍습을.
어,
근데 또 토끼띠 때 굉장히 고지식해.
음,
그리고 조수는 초반부죠.
네.
초반부는 이렇게 제자리 그림을 한단 말이야. 이렇게 제자리 그림을 하다가 여름이 지나면은 이제 내 마음이 가는 대로 간단 말이야.
음, 아,
내 마음이 가는 대로 몸이 움직여. 여름 되면 이제 내 마음이 가는 대로 가는 사주에.
아,
그래 가면 돼. 근데 왜냐면 이 사주는 고속도 2를 달리고 싶은데 장애물이 다 버티고 있단 말이야.
아, 네.
고속도로에 달리고 싶은데 이 사주팔자는 고력이 많아. 지난 세월에 죽을 만큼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을 것이고 다 끝났단 말이야. 후반부에 가면 이 사람도 후반부에 가면은 장애물이 없어진단 말이야. 장애물이 없어지면은 그때 달리면 돼. 가끔 한 번씩 판단의 착오를 일으키는 거든. 분명히 이게 내 생각이 옳은 것 같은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. 오늘 해보고 했으면 좋겠고.
네.
근데 그 만약에 그게 잘못된 선택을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면은 내 운에서 많이 깎아먹게 되겠지. 내 운에서.
음,
그래서 나 그러면 안 되고. 올해 같은 사주는 내가 사냥꾼이란 말이야. 내가 사냥꾼이야. 그래서 아, 내 먹이가 어디 있나 하고 본단 말이야. 내 먹이가.
네.
<laughs> 내 먹이가 어디 있나 보고 잘만 찾으면 성공해. 잘만 찾으면 성공해요, 이 사주가.
음,
그래서 이제 이 먹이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. 강한 것은 누르고, 응?
네.
부수고 강한 거는 다듬어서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.
음, 네.
그리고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해. 할 일 다 하고, 그리고 절대로 또 저기 뭐야, 남을 해코지 하거나 그런 건 아니야. 이 사주는.
음, 네.
그래서 왜냐면은 이거는 뭐 내 사냥꾼이, 올해는 내가 사냥꾼이란 말이야.
네.
토끼띠가.
네.
내 먹이를 찾아간단 말이야.
어,
내가 먹이를 찾아가는데 누가 방해할 사람 없는 거잖아. 근데 먹이를 찾아가는데 그 대신에 음력 7월달을 조심해야 된다. 그래도 음력 7월하고 6월하고가 구설수가 많아.
음,
이 사주팔자가 또 구설수가 많아.
아, 네.
사주팔자가. 왜냐면은 좀 애골수도 되고, 그리고 또 흑과 백을 가리려니까. 그래서 구설수가 많으니까 토끼띠 여러분, 올해는 사냥꾼입니다.
아, 네.
네, 감사합니다.